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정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얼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찬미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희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에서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란 받을 자격 없는 자들에게 일방적으로 무조건적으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게 은혜입니다.
우리는 이 은혜를 왜 주셨는지 전혀 알지 못한 채 내 영적인 신분이 바뀐 거예요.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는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사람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누구도 자랑치 못하게 함이니라. 그런데 이 은혜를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은 거예요. 영적인 삶의 그 현주소가 완전히 달라진 거죠. 영적인 과거는 공중에 권세 잡는 자 마귀에게 휘둘렸고, 그리고 이 세상 풍조에 휩쓸려 살았고, 더 나아가서 육체의 욕심을 따라서 내 마음대로 살았던 게 우리 아니었어요. 그래서 우리를 가리켜서 본질상 하나님의 진노의 자녀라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거예요. 그런데 이 은혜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 이렇게 했잖아요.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이에요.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은 신분이 바뀌었다는 거죠. 이제 본질상 하나님의 진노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상속자로 바뀌었다는 거죠. 어떻게 바뀌었느냐? 우리 영적인 현재와 미래의 상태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놓고 우리의 죄값을 치루었잖아요. 그런데 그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 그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 삼 일 만에 살아나게 하셔서 하나님 오른편에 앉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당신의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 우편에 앉게 하신 것은 뭐 전혀 이상하지 않지만, 바로 육 절 칠 절에 우리가 지난 시간 말씀을 보았듯이 우리의 영적 상태도 예수님과 동일하게 그 자리를 내어주셨다는 거죠. 우리도 하나님께서 오른편에 우리 모든 구원받은 성도들을 지금 앉게 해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는 하나님의 우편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우편에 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무한정으로 모든 것들을 공급받는 거죠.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내가 확실히 아네. 내 필요를 채워주실 거고요. 나를 지키시고 이끌어 가실 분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우편에 앉아있는 나를 상속자 삼아 주셨기 때문에. 그런데 한 가지 짚고 넘어갈 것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믿음이라는 것을 나로부터 시작했다고 생각하기 쉬워요. 사실은 믿음도 믿게 된 거예요. 어떻게 보니까 내가 믿고 있는 거지요. 사실 하나님이 그 은혜를 받아들이게 하시고 믿도록까지도 그분이 하신 거예요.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하셨어요. 우리가 천구백칠십사 년에 제가 이제 대학교 일, 이 학년 때 여의도에서 어, 엑스플로 칠십사 집회가 있었어요. 그때 슬로건이 I found it. 나는 찾았네였어요. 나는 찾았네. 내가 예수님을 만났다는 거죠. 정말 많은 사람들, 백만 명 정도가 모였죠. 한국의 역사상, 기독교 역사상 가장 많은 사람들이 모였고 가장 많은 사람들이 그날 예수님을 영접한 거죠. 근데 내가 예수님을 찾은 것처럼 어, 문장이 되어 있네. 나는 찾았네. 사실은 하나님이 나를 찾으신 거죠. 잃어버린 양인 나를 찾으신 거거든요. 아멘. 이렇게 해서 우리는 그 주시는, 거저 주시는 그 은혜로 인하여 믿게 됨으로, 믿어짐으로 결국 구원까지 받는 하나님의 선물을 우리는 거저 주신 그 선물을 얻게 된 거죠. 이게 축복이죠. 이제 오늘 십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있어서 가장 두드러진 문제는 불협화음이에요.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 되지 못한 거예요. 하나 되지 못함. 거기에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은 하나 되지 못한다는 건 말이 되지 않는다는 거죠. 왜? 하면서 십일 절에서부터 오늘 십팔 절까지 그 왜 하나 되어야 하는지, 은혜란 무슨 뜻인지 다시 더 구체적으로 친절하게 한 절 한 절 써내려가면서 그들에게 말씀으로 밝혀주고 있고 그리고 깨닫게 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 말씀이 오늘 믿음의 생활하고 있는 우리조차도 에베소 교회 성도들과 별반 다를 바 없어요. 아직도 우리 교회 안에 흑인과 백인, 가진 자와 못 가진 자, 소유 때문에, 소유 때문에, 또 피부 색깔 때문에, 출신 성부 때문에, 학벌 때문에, 여러 가지의 배경으로 인하여서 하나 되지 못함을 우리는 교회가 안고 있는 문제예요. 우리의 문제 또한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지적하고 있는 사도 바울의 이 말씀이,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영적인 부족한 부분, 어찌 보면 영적으로 한 부분이 암 걸려 있는 것과 같아요. 영적인 상태에서 한 부분이 마비되어 있어요. 그 부분을 우리는 말씀으로 도려내야 돼요. 성령의 검으로 도려내고 불태워지고 새롭게 깨닫게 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오늘 십일 절에서 이렇게 시작하죠. 그러므로 너희는 생각하라. 여기서 생각하라고 하는 것은 thinking이라기보다 리멤버예요. 기억하라는 거예요. 너희들 유대인과 이방인이 예수 믿기 전, 은혜 받기 전의 상태를 아니? 하면서 십일 절에서 구체적으로 십이 절까지 쓰고 있죠. 유대인들이 볼 때, 하나님의 선민인 유대인들이 볼 때 이방인 너희들은 사람 아니야. 즉 유대인들은 할례 받았잖아요. 근데 이방인들은 할례 못 받았죠. 너희들은 할례도 못 받았어. 그리고 이스라엘 족속도 아니야. 너희들은 그러므로 하나님과 아무 관계가 없는 자들이야. 관계가 없는 자들이었어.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하나 된 줄 아니? 무엇 때문에 하나 된 줄 아니? 오늘 바로 그리스도 피로 가까워졌다, 하나 됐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십삼 절 말씀 보세요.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는 것은 결국 하나 됐다는 거죠. 아니, 저 사람들끼리 어떻게 저렇게 가까워졌대? 이런 말을 우리가 쓰잖아요. 저 사람들 전혀 서로 가까워질 수 있는 조건이 아닌데, 동양도 아니고 한 동네 사는 것도 아니고 직업이 같은 것도 아니고 전혀 친하게 지낼 수 있는 그런 조건이 없는데 어떻게 가까워졌지? 할 때 쓰는 말이에요. 영적으로 유대인과 이방인은 가까워질 수 있지를 않았어요. 근데 사도 바울이 이미 공동체인 에베소 교회 안에서도 서로 등 돌리고 있다 보니까 비난하지요, 따돌리죠. 이게 무슨 교회예요? 이게 무슨 교회예요? 너희들이 이전에 영적으로 은혜 받기 이전에 과거나 뭐 별반 다를 바 있니? 하면서 가까워진 이유가 그리스도의 피라고 하는 거예요. 이 피는 십자가를 말하지요. 사실 그리스도의 피 십자가는 정말 피하고 싶은 거였거든요, 역사적으로. 그 십자가는 그냥 큰 죄수들이 짊어지는 그런 극형이었어요. 형, 형틀이었죠. 그런데 그 형틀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지시고 그리스도의 피를 흘리셨어요. 여러분, 사실 이 자체는 우리가 받을 자격 없는 자들에게 베풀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의 희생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전혀 가까워질 수 없는 그 신분이, 이렇게 큰 차이의 신분이 있는 자들이 하나 됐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십사 절에서는 그리스도가 화평이라고 그랬잖아요. 화평. 원수들이 하나 된 게 화평이잖아요. 그런데 아직도 그 그리스도의 피로 인하여서 이방인과 유대인이 하나 되고 그리스도가 화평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죄로 인하여서 완전히 큰 수렁이 있는 것처럼 다리가 무너진 것처럼 서로 오고 갈 수 없는 그 자리를 십자가로 연결해 주셔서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 되었고, 더 나아가서 우리 이웃과 만날 수 없는 이방인과 유대인이 하나 되었다고 하는 것을 말씀에서 우리 지적하고 있고 깨닫게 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도 공짜이지만 이 은혜, 이 공짜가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큰 책임이 따르고요. 이 깨닫게 된 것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삶이 백팔십 도 바뀌어야 돼요. 우리 인간의 본성은, 우리 인간의 본성은 내세우고 싶고 다른 사람과 이렇게 구별해서 차이를 두고 수직적으로 위아래 계급을 지으려고 하는 게 우리 인간의 본성이에요. 특별히 우리 한국 사람들 그러잖아요. 처음 교회에 누가 찾아오면 어디서 오셨지요? 고향이 어디시죠? 뭐 여러 가지 이게 물어보면서 위아래를 따지고 하나 될 수 있는지 뭐 이렇거든요. 특별히 이민교회는 더더욱 그래요. 내 편, 네 편 나누잖아요. 교회에서 내 교회, 네 교회가 어디가 있어요. 내 교회는 내가 오래 다녔다는 것 때문에 내 교회인 거지. 다 우리 교회예요. 결국은 이건 하나님의 교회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 받았다고 하는 것, 구원받았다고 하는 것은 내 이전 과거의 인간의 본성을 내려놓는 거예요. 과거 영적으로 은혜 받기 이전의 상태로 머물러 있는 내 한 부분을 도려내야 돼요. 그거를 성령님께 맡겨서, 하나님, 나는 그것 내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거 불태워 주세요. 해야 돼요. 왜? 예수님의 피로 가까워졌다는 거예요. 하나 됐다는 거죠. 그리스도가 화평이라고 그러잖아요. 안 되시죠? 목사인 저도요, 이를 악물고 의도적으로 늘 순간순간 하나님의 특별하신 도움이 없으면요, 저도 마치 용수철처럼 다시 옛날로 돌아가려고 그래요. 끊임없이 하나님의 손에 내 인간을 맡겨서 하나님 붙들어 주세요. 하나됨을 저 사람과 가까워질 수 없고 받아들이질 수 없고 이해되지 않고 등 돌리고 싶고 불편하고 고통스럽고 짜증나고 얼굴이 붉혀지고 하는 모든 물과 기름으로 존재할 수밖에 없는 그들이 하나 되었다고 하는 것을 무엇으로? 그리스도의 피로, 예수님으로 인하여 하나 됐다는 것을 지켜낸다고 하는 것. 이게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바뀐 내 모습이 어떠해야 되는 것, 새 사람 되고 거듭나고 하나님의 자녀 되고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라고 하는 내 삶이 어떠해야 된다는 것 명심하시고 늘 끊임없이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그 암세포 같은 그 부분을 주님께 잘라주세요. 그래서 나를 하나됨으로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너무 주신 그 말씀이 아, 이런 말씀이구나. 음, 하나 될 수 없는 자들이 그리스도의 피로 막힌 담이 허물어지고 십자가로 둘이 하나 되었다고 하는 의미가 바로 은혜 받은, 은혜 받은, 구원받은 성도에게 주어진 것이구나. 저희들이 깨닫습니다. 그런데 마치 한 부분이 암에 걸린 것처럼 잘 움직여지지 않습니다. 짜증나고 때로는 그냥 등 돌리고 싶고 어쩔 때는 얼굴이 붉혀지는 그런 순간들이 있을 때 말씀에 의해서 하나님이 나를 다루심으로 하나됨을 지키는 그런 성도가 되게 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충만하신 은혜가 둘을 하나로 십자가로 그리스도의 피로 이루어 주신 이 은혜를 깨닫고 살기로 다짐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샬롬.